감기약 먹고 우들우들 떨면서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뭐냐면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자기가 하고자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간절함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간절함이. 오늘 주제가 뭐냐면 후원을 어떻게 하면 될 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파트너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간절함과 사랑이 없으면 절대 이 사업 성공하기가 힘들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 타이거 우즈의 재기를 간절히 저는 원했어요. 예? 너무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돼. 근데 이게 꼭 될 것 같아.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승했고, 안 돼. 자, 요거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끝내주시고요. 애니라고 하는 사람이었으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헬렌 켈러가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헬렌 켈러는 태어났을 때 어떻게 이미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거의 7살 때까지는 거의 짐승으로 살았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저거를 갖다 정상적인 사람으로가 아니라 위대한 사람으로 만든 데는 애니라고 하는 설리반 선생의 18,001일 헌신적인 사랑을 통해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우리 애터미 사업을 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들이 정신을 따지자면 그 나무를 심어놓는다고 해서 자라는 게 아니에요. 애를 낳는다고 해서 스스로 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도 24년간을 돌봐서 키워도, 그죠? 대학까지 보내도 스스로 자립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닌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회장님이 늘 얘기하는데 애터미 철학이 성공을 하려면 애기 철학을 가져야지 젖소 철학을 가지면 안 된다고 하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젖소를 키우는 것은 어떻게 해요? 젖을 짜서 우유를 해가지고 팔아먹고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젖소를 키우는 거예요. 예? 그게 아니라 우리는 애기를 키우는데 보상이 없다 하더라도 애기를 키워야 되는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후원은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내 모이면 뭐냐 이거예요.
뭐요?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 후원은 사랑이다. 후원은 희생이다. 후원은 봉사다. 후원은 인내다. 후원은 기다림이다. 이런 말들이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응? 후원은 앵벌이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 파트너 밑에 넣어놓고 너 잘 돼? 너가 열심히 해? 너만 미팅 가고 열심히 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내가 사랑과 희생과 봉사와 인내와 끈기와 어떻게? 기다림을 통한 결과물 나오는 것이 어떻게 해요? 진정한 후원의 수당을 받으면서 그것이 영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은 배신하지 않아요. 그런데 뭔가 이익을 바라고 키워졌던 사람은 독립하게 되는 힘이 생길 때는 어떻게 떠나가요. 머물지 않는다고요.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후원을 제대로 사랑을 받고 크게끔 여러분들이 오늘 그런 마음, 처음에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면 애터미 비전을 갖다가 아까 홍진영 사장처럼 그렇게 설명까지 다 하지 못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거는 이해만 하면 돼요. 딱 한 가지. 예? 아까 그 한 시간 동안의 얘기가 너무 멋있고 체계적이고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은 딱 한 가지예요. 좋은 제품 싸게 파는 사이트를 알았다. 그죠? 어? 그런데 내가 애터미 사업을 하겠다고 하면, 주변 사람한테 물어봐요. 오늘 이 얘기 듣고 집에 가서 전화에 동생이나 이제 몰랐던 상태에서 아랍어로 막 전화를 합니다. 생각이 나요. 아, 그때 동생이 뭐 물건 가지러 왔다 갔다 했었는데, 아, 옆집 아줌마가 뭘 이렇게 했었는데, 이런 생각이 나요, 안 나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가서 물어봐요. 그럼 물어보면 좋은 얘기를 할까요? 나쁜 얘기를 할까요? 나쁜 얘기할 확률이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왜? 애터미가 다단계니까. 다단계라고 하는 영역의 업종이 있으니까. 응? 그리고 옛날에 해봐서 실패봤던 사람들이 주변에 많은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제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사업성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거부지. 대부분 다 뭐라고 그래요? 제품은 좋더라. 제품은 싸고 좋더라는 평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난 사업은 안 해 그래. 모순이라는 얘기입니다. 모순. 너무 웃기지 않아요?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사업이 돼요, 안 돼요? 근데 자기는 좋은 제품 싸게 사는 걸 알아. 물건은 좋더라, 싸고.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 그래? 나는 절대 그 사업 안 해 그래. 너무 웃긴 거잖아요. 그 사람 말이 맞아요, 틀려요? 모순이잖아요. 어? 아니, 모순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좋은 물건 싸게 팔면 사업이 돼요, 안 돼요? 자, 이걸 똑같은 거를 1,000원, 슈퍼 가면 1,000원 주고 이 심층수 똑같은 거를 아까 한 시간 내내 얘기한 게 그 얘기예요. 똑같은 물건을 그냥 슈퍼에 사면 1,000원, 할인 매장 가서 사면 800원, 애터미 사면 640원, 제일 싸게 산다. 그죠? 근데 그걸 갖다가 제안을 했는데 안 사겠다고 하면 그 사람을 인간으로 봐야 돼요? 침팬지로 봐야 돼요? 이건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요. 본질이 여기에 있다고요. 다단계 사업이 얘기가 아니고 1,000원에 살래? 800원에 살래? 640원에 살래? 근데 나 이거 애터미 다단계니까 640원에 안 사. 그리고 그냥 비싸게 할인 매장 가서 살래. 이런 사람을 정상으로 봐야 돼요? 조금 이렇게 달리 봐야 돼요. 제가 침팬지 자꾸 얘기하니까 토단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거 너무 하지 않냐고. 근데 제 생각이 그래요. 난 인정할 수 없어. 아니, 사업하라는 얘기 아니고 물건을 그렇게 셋 중에 사라고 하면 사업은 안 해도 물건 사야 되잖아. 그죠? 칫솔을 3,000원에 살래? 2,200원에 살래? 1,600원에 살래? 애터미 회원 돼서 990원에 살래? 하는데 꾸역꾸역 계속 나는 할인 매장 가서 2,200원에 살래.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고. 그리고 거꾸로 내가 슈퍼를 차렸어. 셀마켓을 차려가지고 새로운 인터넷 슈퍼를 차렸단 말이야. 내가. 가족 알아, 가까운 사람한테 얘기를 했어. 똑같은 물건인데 3,000원에 저기 팔던 걸 나는 990원에 파니까 나한테 사. 그랬더니 친구가 난 안 사. 왜? 그랬더니 너 다단계라서 싫어. 그렇게 하는 걸 친구로 받아들여야 돼? 이걸 갖다가 나하고 원수지간으로 받아들여야 돼. 그때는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셔야 돼? 너 나한테 유감 있냐? 이렇게 물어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당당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가 잘못됐죠? 내 친구인데 똑같은 물건을 내가 여기 주는데 다른 데서는 1,000원 주고 할 걸 내가 640원에 공급하겠다는데 나한테 안 사고 다른 데 가서 사겠대. 그럼 나하고 친구야, 원수야? 나한테 뭔가 유감 있을 거 아니야? 물어보라니까 너 나한테 유감 있냐고?
유감 없다면 어떻게? 등록해서 써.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데 가가지고 몇 명한테 얘기를 해봐. 첫 번째 와이프한테 얘기를 해. 와이프한테 얘기했더니 어떻게? 싸대기 맞아. <laughs> 마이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얘기했더니 싸대기 맞고, 친구한테 했더니 너 어쩌다 그렇게 됐니? 얘기하고, 옆집 아줌마는 옛날에 다 해봤어요. 그거 돈 안 돼요. 그러고 한 다섯 명한테 얘기했더니 어떻게? 애터미는 안 돼 라고 해서 애터미 그동안 뒤질랜드에 모집돼 있던 700만 명에 나도 합류하는 거야. 이게 700만 명이 등록했다가 애터미를 그만둔 이유가 무지에 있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무지야. 몰라. 몰라서 그만둔 거야. 어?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좋은 물건 싸게 팔면 장사가 돼, 안 돼? 음식점에서 맛있는데 싸. 전국에서 제일 맛있는데 전국에서 제일 싸. 그럼 줄 서서 먹는다, 안 먹는다? 그런 집 가가지고 어떻게? 그걸 인수한다면 얼마 주고 인수하실래요? 그거는 사업인 줄 알아. 어? 그죠? 근데 그래봤자 국밥 하나 파는 거야. 근데 애터미 국밥 하나 파는 거야? 백화점 물건 전체를 다 파는 거야. 그런 거는 돈 된다고 하면 몇 억을 줘서라도 그거 식당 가서 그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 매달려요. 어? 근데 백화점 인터넷 사이트를 모아놓은 것, 그런 모든 물건을 모아놔서 팔 수 있는 권리를 주는데 무료래. 그러니까 안 믿는 거야. 헷갈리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후원한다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오늘 이렇게 전달받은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가서 뒤지기 전까지 보살펴 주는 일이 후원이야. 1차로. 근데 요거를 24시간 내지 사업 설명을 들은 후 24시간 내지 48시간이 지나면 웬만한 사람은 다 뒤질랜드로 가게끔 시스템이 돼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이 할 일은 뭐냐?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지 못하게끔 막는 일을 1차적으로 하시는 거에 게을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전달해놓고 오늘 좋았지? 그래, 다음에 보자. 그리고 이틀 후에 전화해. 전화하면 목소리가 변해요. 그 전날에는 야, 끝내 진짜. 우리 이제 그래 월 1,000만 원씩 벌고 막 이렇게 하자고 막 이렇게 했다가 2, 3일 지나고 나면 어떻게? 이 사람들한테 총 맞고 목소리가 달라져서 깨갱해서 사실은 내가 바쁜데 야 뭐 이래. 바쁘지도 않으면서 이미 퇴직해서 놀고 있는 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바쁘대. 예? 모든 게 핑계다라는 얘기예요. 아직 개념이 정확하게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나가서 활동하는 것이 가장 위험한 행동이다. 그러면 우리가 가르쳐줘야 될, 후원해야 될 건 뭐냐? 후원이란 딴 게 없습니다. 미팅이 오늘 끝났으면 다음 미팅으로 안내하는 일이 후원이에요. 따라할게요. 후원이란 미팅 후 미팅, 미팅 후 미팅으로 안내하는 일. 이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에요. 어? 이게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가리키고 설득하는 힘이 있어야 된다면 여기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밖에 안 돼요. 홍진영처럼 저렇게 저도 잘할 자신이 없어. 그럼 저도 포기를 해야 돼요. 근데 이 미팅에 앉아서 저 내용을 같이 들을 수는 있잖아. 그죠? 어? 아까 뭐 싸대기, 사모님한테 싸대기 맞으셨는데 오늘 와서 또 여기서 싸대기 맞을 때는 여기 오고 싶었어요? 안 오고 싶었어요? 안 오고 싶었는데 여기 또 스폰서가 오자 오자 해서 여기 앉아서 또 들으니까 또 어때요? 또 맞으러 가야 돼. <laughs> 그래서 또 맞으러 가도 또 그때 맞을 때는 좀 아파요? 덜 아파요? 덜 아플 거야. 이거야. 뭐냐면 내성이 생기는 거야. 이 미팅을 자주 하다 보면 내가 싸대기 맞아도 덜 아파. 그리고 싸대기를 때릴 줄 알고 이제 방어를 해서 탁 칠 수 있어. 이렇게. 탁 막아. 어? 그리고 저쪽에서 싸대기를 때릴 때 방어할 수 있는 말이 생겨. 어? 진정시킬 수 있는 말이 힘이 생긴다. 그러니까 후원은 딴 게 아니라 미팅 후 미팅으로 해가지고 5번에서 7번을 빨리 듣게끔 하는 일을 누가 철저히 하느냐. 한 사람을 후원했으면 다른 사람을 후원하지 말고 한 사람을 집중해서 보름간 붙어 다녀라. 어? 왜? 붙어 다니는 동안 계속 깨져. 계속. 근데 깨질 때마다 답변을 줘야 돼. 나도 그랬다. 나도 와이프한테 싸대기 맞았다. 너도 그랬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소통이 돼야 이게 맞아가면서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시겠어요? 결론 다 얘기했어요. 미리. 결론부터. 왜냐 할 얘기 많은데 하다 보면 결론 얘기 못하니까 오늘 결론부터 다 끝내놓고 하는 거야 지금. 이해되죠? 요 기간을 잘 넘겨서 100일 잔치를 치러야 돼. 100일 잔치만 success 가고 이런 어떤 one day 가고 그 다음에 센터 미팅에 안내하고 또 이런저런 사람 만나서 쫓아다니면서 배우다 보면 이꼴 저꼴 다 보면서도 스폰서가 버텨냈던 걸 알고 그걸 보면서 나도 버텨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고 애터미가 본질이 뭔지를 정확하게.